다 살펴보겠습니다. 다 일일이 읽지는 못하겠고요. 12절 보면 에스겔서 3장 12절, 에스겔서 3장 12절 보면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이렇게 보내시면서 이제 내가 너를 강하게 하겠다. 네가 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말씀을 전할 사람들은 정말 고집세고 완악하고 그래갖고 안 들을 것이다. 근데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가서 전해라. 듣든 안 듣든 너 신경 쓰지 마라. 내 말을 가 전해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럴 때 이제 12절부터 그때에 그 영께서 나를 들어 올리심에 내가 내 뒤에서 크게 몰려오는 소리를 들으니 이르시되 자신의 처소에서 나오는 주의 영광을 찬송할지어다 하니라. 또 내가 살아있는 피조물들의 날개들이 서로 닿는 소리와 피조물들을 마주한 바퀴들의 소리와 크게 몰려오는 소리를 들으니라. 이와 같이 그 영께서 나를 들어 올려 데리고 가시기에 내가 쓰라림 속에서 내 영이 뜨거운 가운데 가니라. 그러나 주의 손이 강하게 내 위에 임하여 계시니라. 이건 뭐냐면 이 성령께서 에스겔에게 이제 복음을 전하러 이제 말씀을 전하러 가기 전에 또 하시는 조치죠. 근데 지금 이 신약적인 용어로는 성령님이 강하게 역사를 해주시는 거예요. 지금 영으로 들어올리신다. 그래서 거기 또 하나님의 왕좌 있는 그 데를 잠깐 이렇게 보여주시고 들려주신 거죠. 그래서 데리고 올라가실 때 그 영께서 나를 데려 올라가실 때 여기 14절에 보면 쓰라림이 있었다. 여기는 bitterness인데 이게 속쓰림이 있었다는 거예요. 아주 쓴 게 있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또 동시에 내 영이 뜨거웠다. 이제 주의 손이 강하게 내 위에 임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이 에스겔이 이제 사역을 시작하려면은 하나님께서 그에게 힘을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완악한 백성들이 가서 해야 되려면은, 그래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이렇게 힘을 주시는 것, 이것을 이제 보여주시는 건데, 역으로 얘기하면 사역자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 뭐 여러분들은 사역자가 아니더라도 복음을 누구한테 전하려면 내 힘으로 못 전해요. 그리고 복음 전하고 싶은데 내 힘으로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때마다 기도하잖아요. 아, 하나님 힘을 주세요. 용기를 주세요. 그래서 복음을 전해야 되잖아요. 뭐든지 할 때 내 힘으로는 할 수 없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그 힘으로 해야 된다. 그것을 우리에게 잠시 이제 알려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지상에서 복음 사역을 하실 때 처음에 무조건 하시지 않으셨어요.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이제 광야로 이렇게 데려감을 당하시고 거기서 이제 성령님의 역사로 훈련을 받게 되죠. 이런 후에 주님께서 일을 하셨어요. 이 주님께서 어떻게 일을 하셨나, 그 전에 어떻게 하셨나, 그 일을 하시기 전에 어떤 일이 일어났는가, 그것은 이제 그 삼복음서에 다 잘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또 에스겔이 쓰고 뜨거웠다 하는 것은 하나님 말씀을 들을 때 그 대언의 책을 먹을 때는 뭐예요? 그게 안에 들어있는 것들이 여기에는 오늘 특별히 뭐라 하냐면 재앙이 가득 들어있다 그랬잖아요. 재앙과 애곡이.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성경은 재앙과 애곡 그리고 기쁨과 소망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런데 이 에스겔이 먹은 책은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다 재앙이에요. 애곡이에요. 회개하지 않으면 다 이 재앙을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먹었기 때문에, 이걸 알기 때문에, 이것을 아니까 정말 속이 쓰렸을 거예요. 아팠을 거예요. 그런데 동시에 에스겔은 하나님의 위대한 계획을 알게 되고 또 자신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지금 쓰임을 받고 있다. 이 사실을 생각할 때 아마 그의 영이 뜨거웠을 것입니다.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께서 나를 쓰시고 있다. 나는 하나님 안에서 지금 도구로 쓰임받고 있다. 그러면은 영이 뜨거워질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부터 쓰임받는 것인가 아닌가 전혀 불분명하게 믿음도 없으면 무슨 영이 뜨거워지겠습니까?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다 사용하시는데 그런 분명한 인식이 있어야지 마음에 힘이 생기고 또 영이 뜨거워질 수가 있습니다. 여기 17절부터 21절까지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이것은 뭐냐면 파수꾼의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뭐냐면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파수꾼으로 세우겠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사람의 아들아, 내가 너를 이스라엘의 집에게 파수꾼으로 세웠나니 그러므로 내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듣고 내가 주는 경고를 그들에게 줄지니라. 이게 요목입니다. 파수꾼이 할 일은 분명히 위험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 그것을 알려주는 역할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이스라엘에게 너희들 돌아서지 않으면, 너희들 이렇게 마음을 완악하게 하면 재앙이 있다. 이걸 알려주시기 위해서 계속 말씀하셨는데 백성들은 안 들었거든요. 그래서 에스겔 다시 세워서 파수꾼으로 세웠다 그랬어요. 그래서 파수꾼이 주로 하는 것은 잘 살펴보고 경고를 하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기 18절부터 여기에 21절까지는 무슨 얘기냐면요.
이런 책임에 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자, 하나님이 계셔요. 하나님이 파수꾼을 세웠어요. 대언자를 세웠어요. 대언자는 하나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자기 말이 아니에요. 그 하나님과 대언자 사이에는 누가 있어요? 백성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은 대언자는 이 백성에게 가서 하나님의 계획을 선포해야 돼요. 그러면 하나님은 백성에게 직접 지금 말하시는 게 아니에요. 대언자에게 말해서 대언자가 백성에게 가서 말을 해야 됩니다. 그럼 이 대언자는 어떤 책임을 가지고 있느냐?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책임을 가지고 있다. 이게 막중한 책임을 가지고 있다. 당시의 구약시대의 대언자들은 이 책임을 다 가지고 있었어요. 이 책임을. 그래서 그 책임을 면하려고 해서 안 하려고 발버둥 치던 요나, 여러분들 이야기 드시죠? 요나. 하나님께서 너 가서 말을 전해라. 하나님께서 직접 그 백성들에게 가서 니느웨 성 그 악한 백성들에게 가서 직접 말씀하실 수도 있을 거예요. 다른 방법으로. 그런데 사람을 세우셔서 요나를 세워서 요나, 넌 니느웨 가서 내 말 선포해. 그들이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재앙을 내릴 거야. 이거는 가서 너무 하기가 싫었거든요. 그러니까 도망을 가려고 그랬잖아요. 근데 도망가니까 점점 꼬이잖아요. 점점 꼬여요. 예. 근데 하나님께서 요나를 일단 세워서 죽이지는 않지요. 쓰셔야 되니까. 죽음의 직전까지 가게 하시죠. 예. 그래서 나중에 살려주셔서 다시 가게 해요. 결국 요나가 느꼈던 것은 뭐냐? 깨달은 건 뭐냐? 일찍 순종하는 게 좋다. 뭐든지 일찍 순종하는 게 그 고통받지 않고. 어? 그래서 여기에서 에스겔에게 얘기합니다. 너 내가 이스라엘 집에 파수꾼을 세웠다. 어? 하나님께서 얘기하시잖아요. 사악한 자들 반드시 죽는다. 죄 해결받지 못한 사람들은 반드시 죽잖아요, 나중에. 예? 그리고 이 이야기를 네가 가서 해줘라. 그런데 내가 안 하면은, 네가 하지 않으면 그 사람들은 죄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다. 그 사람들 자체가 억울한 게 아니다. 그런데 나는 그 사람들의 피값을 너한테 묻겠다 얘기를 했어요. 이게 대언자의 굉장히 막중한 책임입니다. 바로 그 얘기입니다. 이게 18절부터 21절까지는. 경고를 해라. 경고를 해서 그들이 안 들으면 그들 책임이다. 그런데 내가 그들에게 직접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내가 너를 세웠다. 그러니까 네가 가서 얘기하라. 근데 네가 안 하면 그들이 죽으면은 그들은 죄값 때문에 죽지만 내가 그들의 피값을 너에게 묻겠다. 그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예? 네가 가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전했는데 그들이 들으면 다행이고 안 들어서 그냥 멸망당하면 그 너는 아무 상관이 없다. 예? 그들이 스스로 책임을 지는 거다. 그 얘기입니다. 여기에 이제 우리가 생각할 부분도 있어요. 있는데 다른 부분인데 이거 하나만 생각하시면 돼요. 이 대언자의 책임입니다. 막중한 책임. 이거를 신약 시대에 적용해 보면요, 이걸 누가 아주 뼈저리게 이렇게 느꼈느냐면 바울 사도가 느낀 거예요. 바울 사도는 성경을 참 많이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어렸을 때부터 바리새인으로 컸기 때문에 예수님을 부정한 것뿐이지 어렸을 때부터 나름대로 하나님 존재 인정하고 또 성경을 많이 배웠던 그 사람이에요. 그런데 나중에 예수님을 만나잖아요. 그래서 온전히 자기 삶을 예수님을 전하는 일, 복음의 말씀을 전하는 일로 자기 삶을 바칩니다, 주님께. 그럴 때 그럼에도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았지만 그래도 첫 번째 가는 것은 자꾸 자기 민족인 유대인들한테 가는 거예요. 유대인들한테. 근데 유대인들한테 가면 유대인들은 특별히 바울을 미워했어요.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그때 예수님을 믿지 않았는데 저 친구가 처음에는 그렇게 예수를 핍박하는 하더니만 이제 어떻게 확 돌아서서 예수를 증거하는 사람이 됐다라고 해서 특히 유대인들은, 특히 그 율법을 가지고 있던 종교인들은 바울 사도를 굉장히 미워했어요. 그런데 바울 사도는요, 나중에 이런 똑같은 상황이 있었어요. 바울 사도는 이 성경을 알았기 때문에 내가 저들이 듣든 안 듣든 가서 전한다. 그래서 먼저 유대인들에 가서 전했거든요. 근데 유대인들이 들은 사람도 있지만 대부분 유대인들이 바울의 말을 배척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너무 속이 상했어요. 여러분 사도행전 18장 한번 보세요. 사도행전 18장. 사도행전 18장. 18장 5절 보면요. 실라와 디모데가 마케도니아에서 왔을 때에 바울이 영 안에서 눌려 유대인들에게 이 고린도에 이제 들어갔더니 너무 환경이 안 좋은 거예요. 영적 환경. 유대인들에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며 유대인들에게 전했어요. 예. 그랬더니 6절 보세요. 사도행전 18장 6절. 그들이 자신을 대적하고, 그들은 유대인들이에요. 유대인들이 자신을 대적, 자신은 바울이에요. 바울을 대적하고 신성모독함으로 바울이 옷을 털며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니 이제부터는 내가 이방인들에게로 가리라 하니라. 여러분, 이 바울 사도가 이제 여기서 툭툭 털고 이방인들에게 가겠다 너무 화가 나서. 근데 한 말이 뭐냐면 너희 피가 너희 머리로 돌아갈 것이요 나는 깨끗하다. 이건 무슨 얘기입니까? 에스겔서에 있는 이 말씀을 아마 생각했을지도 몰라요. 나는 너희들의 그 영혼 책임이 없다 이제. 근데 니들 책임이다. 내가 분명히 전해줬기 때문에. 근데 하나님께서는 바울이 이 기회에 전해주지 않았다면 뭐라겠어요? 하나님께서 너 깨끗하지 않아. 그렇게 얘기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에스겔이 뭐냐면, 에스겔은 네 가서 전하지 않으면 내가 그들의 피값을 너한테 물을 거야. 어? 그리스도 심판석에서 물으시겠죠. 어? 뭐 그래서 구원을 잃어버리고 그러는 게 아니고, 예? 바울 사도는 분명히 그걸 알았습니다. 20장 보세요. 그 다음 다음. 근데 이런 유대인들은 이런 일들을 많이 했어요. 20장 26절 보면, 20장이요. 20장 25절부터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너희 가운데서 하나님의 왕국을 선포하며 다녔으나 이제는 너희 모두가 다시는 내 얼굴을 보지 못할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내가 이날 너희를 데려다가 증언하게 하거니와 내가 모든 사람의 피로부터 깨끗하니. 이게 왜 이런 얘기를 했겠어요? 내가 모든 사람의 피로부터 깨끗하다. 이는 내가 지금까지 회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 모든 계획을 너에게 밝히 말하기 때문이다. 이유는 이겁니다. 바로 27절. 내가 너희들에게 정말 이제까지 기회 있을 때마다 회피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모든 계획을 너희들에게 알려줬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의 피로부터는 나는 깨끗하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 피로 깨끗하다는 것은 뭐 도덕적으로 깨끗하고 안 깨끗하고 그 얘기가 아니고, 하나님께서 나중에 이 어떤 혼의 그 책임을 물을 때 전도자가 분명히 하나님께서 명령을 주셨는데도 그 사람에게 가지 않고 회피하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물으신다는 얘기입니다. 이거는 구약에만 개념이 아니고 신약적인 개념이에요. 그래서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딱 구원받으면요, 제일 해야 될 것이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그 마태복음 28장, 그 마가복음 16장에 있는 것들은 그냥 전하는 겁니다.
모든 민족에 기회 있으면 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전할 일을 다른 일들로 육신의 일로 인해서 그걸 회피하면 하나님께서 나중에 묻겠다는 거예요. 그것을. 이건 누구한테 해야 됩니까? 특별히 사역자는 말할 것도 없어요. 사역자가 게으르면 안 돼요. 게으르면. 그래서 저는 그런 얘기를 해요. 어떤 사람이 멀리 멀리 와서도 저기 상담해 줄 수 있습니다. 그게 제 일입니다. 그래요. 그래서 저는 제 양심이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아무리 바쁜 일이 있어도 구원 상담을 해 주십시오 하면은 먼저 그걸 제일 앞에 계획을 세웁니다. 제가 이런 거 알기 때문에. 물론 주님께서 나중에 저한테 책임을 많이 묻겠죠. 너 지나다니는 사람한테 다 얘기했어? 그것도 책임이 묻겠지만 특별히 이런 계획이 세워질 때는 저는 미루지 않거든요. 제가 돈을 들여서라도. 예? 제일 멀리 가서 복음을 우리나라에 제일 멀리 간 데는 아마 제가 저기 그 조정인 자매님 가정인 것 같아요. 그 아버지 어머님 전도해달라고 내가 장흥까지 갔었어요. 자고 오기도 했어요. 왜냐면 그거는 그냥 우리 성도들 한 사람이 부탁이 아니라 그 혼에 대해서 그분이 듣든 안 듣든 내 책임이 아니에요, 그거는. 근데 내가 전하는 것은 내 책임이거든요. 그 부분에 대해서 마음이 무겁기 때문에 항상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지금 부족하지만. 그러니까 전도를 해달라. 이거는 어디든지 가요. 우리 교회 교인이 되는 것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그 하늘에 가면 우리 교회 교인이 아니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이것을 예수님은, 아니, 하나님께서는 강하게 지금 얘기를 해주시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강한 말씀입니까? 계속해서 얘기를 하시잖아요. 경고를 전해라. 경고 너 안 전하면 그 사람이 경고를 받아서 돌아섰으면 그 사람 살 수 있었는데 내가 안 했기 때문에 죽은 거야. 피를 묻겠다. 그 사람이 들었는데도 안 들으면 그 사람 책임이야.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최소한도 여러분들 혼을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 최소한도 어떤 환경을 통해서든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어떤 상황, 제가 혹시 가서 못 전하더라도 어떤 상황을 통해서도 하나님 저 혼 긍휼히 여겨주셔서 다른 사람을 통해서 주위에 있는 사람, 가까이 있는 사람을 통해서 복음을 듣게 해주시고 어떤 방법을 통해서든 복음을 듣고 구원받게 해주세요. 기도할 필요가 있습니다. 정말 그리스도인은요, 거듭난 그리스도인은 무관심한 것은 이게 죄예요.
정말 주입니다. 할 수 있는 데까지 사람마다 복음을 전하는 그런 어떤 재치나 은사나 이런 능력이 차이가 있을 수 있어요. 그건 분명해요. 예? 이렇게 조리 있게 이렇게 복음을 또 설명하는 어떤 그걸 잘하는 사람도 있고 또 못하는 사람도 있잖아요. 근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을 전하는 거, 구원을 받아야 한다. 하나님 심판이 있다. 지옥과 천국이 있다. 인생 한번 살다 가는 것이 끝나는 게 아니다. 죽은 뒤에 심판이 있다. 그걸 준비해야 된다. 얘기해 줘야 됩니다. 그거 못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께서 가장 그걸 제일 먼저 얘기하신 거예요. 먼저 복음을 전해라. 안 되면 교회라도 데리고 오는 거예요. 정 안 되면 말 하기엔 너무 힘들어요. 무슨 말 할지도 몰라요. 그러면 듣게끔 해주는 거예요. 듣게끔. 그래 그게 전도 집회예요. 바로 그 얘기를 한 것입니다. 여기 자 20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한 의로운 자가 자기 의에서 돌이켜 불법을 행할 때에는 내가 그 앞에 걸려 넘어지게 하는 것을 두리니 그가 죽으리라. 여기서 의로운 자는요, 구원받은 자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그 오해하지 마세요. 여기 의로운 자는 겉으로 보기에 옳은 행위를 하는 사람들이에요. 근데 어느 때 불법을 행하는 거예요. 결정적인 때. 그럼 죄가 남아있잖아요. 네가 그에게 경고를 주지 아니하였으므로 그는 자기 죄 가운데 죽고, 그냥 죽는 게 아니야. 다 죄 가운데 죽는 거예요. 죽으면 다 죄 때문에 죽는 거예요. 그가 행한 그의 의는 기억되지 아니하려니와 그의 피는 내가 네 손에서 요구하리라. 22절부터 27절까지는요. 이제는 정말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4장서부터 이 에스겔이 이제 사역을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거예요. 4장부터 사역을 시작하는데 무엇부터 시작하느냐면 이상한 행동을 하나님께서 해라고 그러세요. 근데 그런 일을 하려고 그러면 여전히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거든요. 또 하나님께서 힘을 주신 장면이 나오는 거예요. 22절부터 27절까지. 예. 그래서 영광을 보여주세요. 여기에 그러니까 주의 손이 거기서 내 위에 임하여 계시니라. 그분께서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평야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에 그때 내가 일어나 평야로 나아가니 보라, 내가 그발 강가에서 보았던 이 그발강 그 비슷한 데 있었는데 이제 어떤 평야로 나아가라. 그래서 나갔더니 거기에 그발 강가에서 처음에 환상 봤잖아요. 1장에서부터 환상, 그런 주의 영광이 또 거기에 있더라는 거예요. 그걸 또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은 거기 또 엎드려요. 그 영광 보면 거기에 그대로 얼굴 쳐다보고 있는 사람 있을 수 없어요. 얼굴을 대고 엎드렸다 그랬어요. 그래서 또 주님께서 그 그 영으로 내 안에 들어와서 이렇게 여기 24절 보면 그때에 그 영께서 내 안으로 들어와 나를 세워 발로 서게 하시고 나와 말하며 내게 이르시되 가서 네 집에 들어가 있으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얘기를 하십니다. 근데 너희가 이제 말을 못할 것이다. 입천장에 네 혀를 내가 입천장에 붙게 할 것이다. 말을 못하게 할 것이다. 예? 내가 가서 말을 못하게 할 것이다. 이유는 뭐냐면은요, 이걸 알게 해주시기 위해서요. 내가 하는 말은 내가 스스로 하는 게 아니다. 내가 말 주면 하는 거고 내 힘으로 하는 것이다. 그래서 내가 여기 27절에 보면 내가 너와 말할 때 네 입이 열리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라. 이 주 하나님 이같이 말하라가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누가 말하든 에스겔이라는 위대한 대언자가 얘기하든 그가 하는 말은 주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절대 내가 하는 것처럼 하면 안 됩니다. 내 말이 돼서는 안 돼요. 누구든지 설교자도 다 하나님 말씀하는 거예요. 이런 뒤에 이제 이 반역하는 집, 이 이스라엘 백성, 정말 이게 포로로 잡혀왔는데도 늘 반역하고 하나님 말씀 안 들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4장에서도 본격적으로 이제 에스겔이 사역을 시작해요. 이제 이상한, 사람 보기에는 이상한 사역을 하거든요. 예? 뭐 이상한 몸짓하고 무슨 행동을 하고 막 그래요. 이제 이런 부분이 이제 4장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시작이 됩니다. 다음 주에 4장부터 또 계속 공부를 하겠습니다. 잠깐 여러분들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는 시간 되기를 바랍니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 믿음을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집에 나오게 하시고 함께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쉬지 말고 기도하라는 것은 주님과 늘 동행하고 주님을 의식하고 주님과 교통하라는 말씀임을 믿습니다. 주님, 오늘 이 시간엔 특별히 쉬지 않고 하루 종일 기도하지만 특별히 이 시간에는 사랑하는 지체들과 함께 마음을 하나로 묶어서 같은 제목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그리고 또 내가 가지고 있는 개인의 기도 제목을 주님께 아뢰입니다. 저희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기를 원합니다. 금년 딱 2개월 남았습니다. 이 2개월 참으로 가치 있고 보람 있고 소중하게 저희들이 보낼 수 있도록 저희들에게 지혜와 믿음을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창립 19주년 감사 예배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학기 졸업식도 다가오고 있습니다. 은혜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12월 한 달 5주일 동안은 계속 주일마다 복음을 선포하기를 원합니다. 이때 구원받는 혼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또 변화받는 혼들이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1년 동안 기도했던 그 혼들이 이때 초청받아 이제 하나님 말씀을 듣는 기회가 되게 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1년 기한을 놓고 기도하는 제목, 큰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모임 장소를 안정적으로 확보하게 해주시고 공적 성경 사역이 잘 출범될 수 있도록 저희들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북한 지하교회의 그 성도들 참 정말 피눈물 흘리면서 주님을 섬기고 있습니다. 예배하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자유롭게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를 열어주시기를 원합니다. 육신이 연약하거나 건강을 잃으면 우리는 주님을 섬길 수 없고 복음을 위해서 일할 수 없습니다. 우리에게 여러 가지 사명을 주시고 일을 하라고 하셨는데 우리에게 건강 주셔야만 우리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이제까지 건강 주심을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주님 뵐 때까지 이 땅에서 건강한 몸으로 주님을 섬기게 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저희들이 감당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여덟 남편들이 금년에 꼭 돌아오게 하시고 주님께 돌아오게 하시고 또 내 아내도 다 구원을 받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구원받고 성장이 필요한 혼들이 있습니다. 특별히 왕효유 형제에 기억해 주셔서 주님을 찾고자 주님 말씀을 찾고자 하고 있는데 잘 성장할 수 있게 해주시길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치료를 위해서 지금 이 모양 저 모양으로 수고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특별히 어르신들 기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기도 제목이 있습니다. 김양춘 어르신, 오종관 어르신, 강조민 어르신, 특별히 여영진 어르신, 손경희 어르신, 임영순 어르신, 투병하고 계신 한규춘 어르신, 박혜연 어르신, 한임순 어르신 기억해 주시옵소서. 주님 뵐 때까지 이 땅에서 건강한 몸으로 주님을 뵐 수 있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육신의 연약한 지체들이 있습니다. 조정인 자매, 송근기 형제, 헌정 자매, 또 디스크로 고통받고 있는 형제들 기억해 주시고 이 또 주의를 일으켜 세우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유영 형제 환경을 주님께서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으로 주님 허락해 주셔서 주일만이라도 주님께 예배드리며 찬양할 수 있는 기회를 그에게 허락해 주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 한자리에 모여서 함께 기도합니다. 각자 가지고 나온 기도 제목을 좀 들어 응답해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